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틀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지나칠 뻔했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윌슨이 필요해요. 힘내주세요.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빈틈투성이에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머리! 자, 집중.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쓸만한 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발이 젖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제법 무게가 있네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다칠 뻔했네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소란을 피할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이쪽입니다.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소란을 피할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조금 마음이 껄끄러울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이쪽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충분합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정확하게 베어주겠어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감정은 없습니다. 잠시 집중. 지나칠 뻔했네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안타깝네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안타깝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겠군요. 뭐가 들어있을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먼지가 좀 쌓여 있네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먼지가 좀 쌓여 있네요.
소용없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지나칠 뻔했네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걸 이쪽입니다. 이걸 마지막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이쪽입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지막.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칼을 휘두르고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먼지가 좀 쌓여 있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발이 젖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소란을 피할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소용없어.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제 검을 받아주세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지나칠 뻔했네요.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잠시 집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소란을 피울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혼내주세요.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
할 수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